야, 이게 영종도도 하늘도시구나.
특별한 게 있어 합시다. 특별한 집에서 찾아다니고 지하사정도 생각하며 혼밥하기 좋은 곳을 찾아다니는 각궁인입니다. 이번에는 영종도 하늘도시로 왔는데요. 영종도 하늘도시 안에 구천구백 원에 아홉 가지 중식 메뉴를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가성비 중식 뷔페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정말로 따뜻하다고 합니다. 그럼 영종도 하늘도시에 있는 중식 뷔페는 어떻게 나올지 그럼 저같이 한번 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종도에 하늘도시가 있었다는 사실을 최근에 여기를 가게 되면서 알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인천대교를 한참 건너가서 영종도 하늘도시로 가, 들어갔는데요. 제가 그동안 갔던 왕산이나 을왕리 바닷가 쪽 영종도와는 전혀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영종도 힐스테이 쪽에서 신호등 한번 건너 건물 뒤쪽으로 가면 입구가 나옵니다. 오늘의 메뉴 한번 보고요. 메뉴는 매일 바뀐다고 해요. 계단을 올라가서 이 층에 있고요. 보면 주류도 어, 정말로 싸네요. 선불로 결제하면 되고요. 뷔페 이용 시간은 오십 분 정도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것이 나왔는지 보면요. 꿔바로우와 소스, 양장피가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치킨이 나왔는데요. 이날 한국과 요르단 축구한다고 해서 치킨을 준비했대요. 칠리치킨과 수원 왕갈비 치킨 두 가지가 있고 옆에 유산슬 있고 여기 면이 준비되어 있는데 물과 채도 준비되어 있어요. 나시고랭과 짜장 소스 있고 여기 짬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접시 들고 꿔바로우 받고 소스도 받아주고요. 양장피도 받고요. 칠리치킨도 받고 수원 왕갈비 치킨도 받고 옆에 유산슬도 받고요. 다음 나시고랭도 받아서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릇 보면 일반 그릇도 있는데 짬짜면에서 사용하는 그런 그릇도 있어요. 면을 집게로 집어서 체에 넣고 물에 적신 다음 물기를 털어내주고요. 다음은 짬뽕에 담을 면도 준비해서 담고요. 한쪽에는 짜장 소스를 퍼서 담아주겠습니다. 반대쪽에는 짬뽕 국물을 담고요. 이렇게 해서 일 차 세팅은 완료하겠습니다. 아, 여기 반찬도 있으니 가져가고요. 먼저 짜장면부터 비벼보는데 양파, 감자, 양배추, 고기, 면, 춘장소스 이렇게 있는 짜장면인데요. 한번 맛보면 아, 음, 맛있어.
어, 짜장면 우리가 흔히 먹을 수 있는 중국집 짜장면 맛이었고요. 어, 다음 짬뽕을 볼 건데요. 콩나물, 파, 청경채, 양배추, 해산물, 면, 그리고 빨간 국물이 든 짬뽕입니다. 국물을 먼저 맛보면
음.
어, 불맛이 나거나 깊은 맛이 느낀다거나 그런 것도 없었지만 얼큰하기도 하면서 시원하고 진한 맛이 드는 그런 짬뽕이었습니다.
아, 목을 강타하네, 진짜 얼큰한.
아, 면하고 같이 해서 먹어보면
아, 얼큰하다.
아, 면하고도 잘 어울리고 했는데요. 해물도 먹어보고요.
음. 음.
어, 여기 홍합도 있어요.
음.
이번엔 양장피를 먹어볼 건데 양장피는 솔직히 처음으로 먹어보는 것 같아요. 과연 양장피 맛은?
음. 약간
어, 코도 살짝 때린 듯한 겨자의 새콤함이 있었는데요. 어, 그렇게 많이 새콤하거나 코를 엄청 찌를 듯한 그런 느낌이 없어서 무난하게 먹을 수 있었는데요. 야채도 먹어보면 어, 야채도 아삭하게 씹혀서 맛났습니다. 다음은 유산슬. 이 유산슬도 어, 중국집에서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었는데 한번 맛보면
음.
어, 굴소스의 진한 맛도 느껴지고 걸쭉한 느낌이 드는 그런 유산슬 맛이었는데요. 그 이렇게 제대로 먹어보니 맛나더라고요. 꿔바로우도 한 점 집어서 먹어보면 찹쌀 반죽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탕수육 같은 식감이 느껴지긴 한데 고기도 두툼하고 부드러웠습니다.
음.
다음은 나시고랭. 여기 중식 뷔페집에서 나시고랭을 먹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이게 전 세계에서 가장 맛있다는 볶음밥으로 손꼽는다고 하거든요. 나시고랭 한 입 먹어보면 아, 밥알이 꼬들꼬들하게 느껴지고 간이 딱 배어 있어서 중식 볶음밥보다 더 맛나고 입에 찹찹 감겼습니다. 이건 짜장 소스와 섞지 않아도 될 것 같더라고요. 아, 나시고랭 진짜로 맛나네요. 아, 고기도 들어있고요. 아, 다음은 치킨을 맛볼 건데 이건 한국과 요르단 축구 경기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거라고 하는데 경기 결과가 아, 그래도 치킨은 먹어봐야죠. 아, 수원 왕갈비 치킨 맛은 갈비 양념의 맛이 딱 느껴지는데 음. 닭고기가 입에서 살살 녹더라고요. 다음 칠리치킨 맛은 약간 매콤함도 느껴지고 했는데 칠리의 단맛도 느껴지고 해서 부드러운 닭고기와 환상의 조합을 이루었습니다.
음,
여기서 먹어본 중식 뷔페들 촬영한 날은 한국과 요르단 축구전 때문에 중식과 같이 치킨도 나오고 그랬는데요.
음,
그래도 음식들 맛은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편이었고 맛난 편이었습니다. 특히 여기서 요리하는 셰프분이 호텔 주방장 출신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맛있다.
그래서 예전에 여기가 이자카야 바였는데 중식집을 업종을 변경했다 하고요. 그리고 매일 음식이 바뀐다고 하는데 이 정도 맛이면 다음에는 어떤 음식이 나올까 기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일 차 식사 다 마쳤고요. 접시 들고 이 차로 좀 더 받아보겠습니다. 짜장면도 한 번 더 받았어요. 더 먹고 싶긴 해도 배불러서 이렇게 먹고 끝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네이버 영수증 리뷰하면 음료수는 공짜로 드실 수 있다고 하니 꿀팁 참고하시고요.
자, 사이다 한번 받아서 짠.
아, 제가 여기를 어떻게 알게 되었냐면 중식 뷔페집을 찾는데 인천에 또 없나 해서 찾게 되었거든요. 근데 인천에 중식 뷔페집 몇 군데 있지 않았나 했었는데 아, 물가 영향 때문인지 중식 뷔페가 없어진 것이 많더라고요.
음,
아, 근데 여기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촬영하기 전주에 버스를 타고 한 시간 반 정도에서 부평에서 인천대교까지 가봤거든요. 그래서 맛있게 먹고 촬영 허가도 받았습니다. 음식들도 만났고 일하시는 사장님과 직원분도 친절해서 만족스럽게 먹었고 해서 공유를 해봤습니다.
음,
연수구나 송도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버스나 차 타고 방문해 보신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주차할 공간도 있고요.
아, 사이
이렇게 다 먹고 나서 접시와 그릇, 수저는 퇴식구에 가져다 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사천 원 내고 젤라또를 먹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후식으로 젤라또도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젤라또는 초코, 딸기, 바닐라, 녹차, 요거트 맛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젤라또 이걸로 마무리 지으면 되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젤라또는 걸쭉한 맛도 느껴지고 진한 맛은 느껴지는데 달달함이 좀 덜한 편이라서 후식으로 마무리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되게 진하다.
그럼 이상으로 구천오백 원에 아홉 가지 메뉴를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중식 뷔페집 영종도 판다팬 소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맛집 열심히 찾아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종도까지 오길 잘했다. <laughs>